자, 풋살장보다
애기 막은 건데.
삐. 와.
오늘 좀 시원해서 좋았어. 이게 뛰다 보니까 바람이 이렇게 시원해가지고 좋았어.
처음 해본 거잖아요, 그쵸?
네, 저 실습 때 구두 못 신을 것 같아요. 발목이 아파서.
진짜 재미있었어요. 저 엄청난 개발이란 걸 알았습니다.
네, 멀쩡해요.
괜찮아요?
안녕하세요.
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 다음에 또
최고 유, 유튜브에 올라가요?
운동장에서 뛰니까 감회가 새롭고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함께 했으면 좋- 좋겠습니다. 우리 감독님과도 오래, 풋사과도 오래.
제가 부회장인데요.
초등학교 1학년 골키퍼를 뚫었어요.
짠지.
오늘 운동장에서 너무 좋았고요. 저도 이제 골 세레머니 준비해도 될 것 같습니다.
오! 풋사과 화석 김지수 씨.
네, 안녕하세요.
이 후배들을 보니까 어떠신가요?
아, 후배들한테 너무 어려운 존재가 되는 게 아닐까 항상 걱정입니다.
그렇게 공을 좀 흘려주시면은 오래오래 오라고 할 것 같아요.
여기 오래오래 있고 싶어요. 네.
다 먹지 말고.
네, 자주 와서 많이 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다 처음이라서 그냥 약간 동네 축구 같이 한 것 같은데.
원래 동네 축구 아닌가요?
아, 아 그래도 아니 그래도 그래도 아 아니 아니 그 더 동네 축구 같았다.
동네, 오늘만 동네 축구 한 것처럼 얘기하시네요.
앞으로 열심히 하면 다 열심히 잘 좋은 플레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 얼굴 좀 내려요. 이쁜 얼굴 보여줘요.
네.
너무 힘들었고요. 아, 일단은 첫 이렇게 풀코트를 뛰었는데 부원들이 너무 잘해줘서 유망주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미래가 기대됩니다.
그 왜 이렇게 개인 플레이를 많이 하시죠?
아, 아 그거에 대해서 사과의 말씀드리고 앞으로는 협력자.
축구는 팀 플레이.
네, 팀플레이. 가시죠.
네네 먹으라고 한 거예요. 이거 유리가 사온 거예요. 박수.
저, 저도, 저도 먹으러.